오늘 BMW 코리아가 안전진단을 완료하기로 한 날입니다. 오전까지 이 리콜 대상의 약 팔십 퍼센트에 대한 진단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남은 이만 대의 안전진단 미이행 차량에 대해서는 오늘 오전 정부가 운행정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정새미 기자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 기자, 오늘이 이 BMW가 약속했던 안전진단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현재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됐습니까?
네, BMW 코리아는 오늘까지 리콜 대상 차량 십만 육천 대에 대한 안전진단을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네.
보름 동안 매일 약 만 대의 차량을 처리하겠다는 계획이었는데요. BMW에 따르면 오늘 오전까지 안전진단을 받은 차량은 칠만 구천 대에 달합니다. 이에 따라 아직 이만 칠천 대가 안전진단을 받지 않은 상태인데요. 오늘 안전진단 미이행 차량을 놓고 BMW와 정부가 대책을 발표한 겁니다.
네, 일단은 뭐 정부의 발표 내용부터 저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안전진단을 받지 못한 BMW 차량에 대해서 리콜 사상 처음으로 운행정지 처분이 내려진 거죠.
네, 오늘 오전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서울정부청사에서 긴급 브리핑을 열고 BMW 차량 운행정지 결정 관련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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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긴급 안전진단을 받지 않은 차량에 대해 자동차관리법 제삼십칠 조에 따라 운행정지 명령을 발동해 줄 것을 시장과 군수 그리고 구청장에게 요청한다고 밝혔는데요.
네.
대상 차량 통보 등 행정 절차는 십오 일부터 시작됩니다. 명령이 발동되면 차량 소유자는 즉시 긴급 안전진단을 받아야 하며 안전진단을 위한 목적 외에는 운행이 제한됩니다. 아울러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의 실효적 강화 등 안전제도 전반에 대한 개선 방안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 BMW 측은 어떻습니까? 남은 차량에 대한 대안이 좀 있습니까?
네, 우선 BMW 측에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네.
운행 정지가 시행될 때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안전진단이 모두 완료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이후에 미이행 차량이 있다면 무기한 안전진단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특히 휴가나 국외 체류 그리고 주소지 변경 등의 이유로 연락이 닿지 않은 인원이 총 만 명에 이릅니다.
음.
BMW는 여신금융협회와 중고자동차 매-, 매매조합 등의 협조를 얻어 연락을 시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소비자와 전문가들의 지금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어, 네, 우선 이번 국토부의 발표가 늑장 조치에 불과하다는 불만이 큰 상황입니다.
네. 네. 네.
하루 평균 약 칠천 대가 안전진단을 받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사실 이번 주 내에 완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안전진단이 완료될 가능성이 높아진 시점에서의 운행정지 처분은 실효성이 적다는 겁니다.
음, 네.
또한 리콜 대상이 아닌 BMW 차량에 대한 대책도 생략이 됐다는 지적입니다.
음.
어, 최근 가솔린 모델 등에서도 화재가 잇따라 발생했기 때문에 안전진단의 범위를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네.
개인의 재산에 대한 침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 BMW 차량 소유자 입장에서는 늦장 대응에 대한 부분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없거든요. 관련 법규도 없고, 이거는 비엠더블유만의 책임만 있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가 늦장 부린 이유도 있어요. 법적 미비가 징벌적 배상제라든지 또는 예, 귀책 사유를 이제 소비자가 제외되는 부분들, 또 모니터링 시스템이 우리나라에서는 정부가 아직 안 돼 있어가지고.
네, BMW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지금까지 정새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